자, 어제 새벽까지 제 영상 편집을 마쳤는데요. 인터넷 가격이 너무나 <laughs> 비싸서 인터넷을 안 놨습니다. 오늘도 사십 도 근처에 육박하는 무더운 날씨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위해서 도서관에 가야 합니다. 수도가와는 제일 시원해, 멍멍아. 집 잘 지키고 고양이 오면은 싸우지 말고 고양이한테 잘 해줘.
드리는 거.
이게 뭔데요?
이거 행주하고 물티슈하고 물티슈하고 그 안에 들어가면 각티슈도 줘.
행주? 예. 할머님께서 모델하우스 구경을 하면은 이거 엄청난 선물을 주신다고 하셔서 이사 온 지 지금 삼 일밖에 안 됐어요.
그래요?
예.
오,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이런데 집 사야겠다, 근데.
네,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그거는.
예.
층마다 형마다 가격이 다 다른. 이건 상가예요, 상가.
상가동.
A, 뭐 비원, 비투, 씨원, 씨투 이런.
여기 상담하시는 분께서 우리나라에서는 돈을 벌려면 부동산을 꼭 해야만 한다고 <laughs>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할머님께서 더우신데 고생을 하시길래 제가 좀 도와드리는 차원에서 했더니만 한 시간 동안 잡혀 있었습니다. 여기에 올 때마다 우리 조성진 군의 공연을 꼭 한번 듣고 싶은데요. 제가 못 봐도 좋은 연주를 부탁드려요, 조성진님. 빨리 도서관까지만 가면 살 수 있다. 빨리 빨리. 온몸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름길로 돌아갈래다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요. 이 무더위에 도서관을 찾지 못하면 죽을 거야. 여기가 구리 스포츠센터거든요. 이 뒤편에 도서관이 있습니다. 꼭 가보고 싶은 게 아프리카나 중동, 뭐 이집트 이런 더운 나라인데요. 그런 나라는 얼마나 더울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요즘 같아서는 서울이 이집트보다도 더 덥다고 해요. 여기는 그리고 구리체육관이란 곳인데요. 경기장입니다. 멀티 스포츠 센터가 있는데요. 여기 수영장도 있어요. 제가 수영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여기 수영장에 가서 요금이라도 좀 알아봐야겠어요. 오, 시원해. 수영장, 볼링장, 스쿼시장. 수영장 이용 요금이 사천 원이에요. 전에 다니던 수영장보다 요금은 더 비싸지만 무려 오십 미터 풀장입니다. 구리체육관 바로 아래 제가 다니는 도서관이 있었네요. 또 열심히 일을 하러 도서관으로 갑니다.
아, 아니 돼요. <laughs> 와, 도서관까지만 오면 살 줄 알았는데. 보통 시립도서관이 뭐 구리시면 구리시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세 개, 네 개씩 있거든요. 오늘 휴무면은 다른 데는 하고 있습니다. 토평도서관이란 곳으로 갈 겁니다. 거기가 이 근방에서는 구리시에서는 제일 큰 도서관으로 알고 있어요. 아스팔트의 뜨거운 열기가 상상을 초월하는군요. 토평고등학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토평도서관이 어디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곳은 장자호수공원이란 곳인데요. 여기도 저게 있습니다. 바닥 분수가 있고요. 오, 이쪽에 벤치에는 수증기가 모락모락 나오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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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이곳이 바로 장자호수공원이란 곳인데요. 우와, 옆에서 폭포가 콸콸콸 쏟아지고 있고요. 이 아래서도 뭔가 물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잉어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뻐끔뻐끔뻐끔 대고 있고요. 구리가 이렇게나 좋습니다. 구리 무시하지 마세요. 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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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 마침내 토평도서관을 발견했습니다. 아, 여기도 굉장히 깔끔하고 큰 도서관이네요. 구리시에서 가장 크다는 토평도서관입니다. 오, 굉장히 큰데? 와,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종합자료 디지털. 오, 엄청나게 큰 규모. 도서관 옥상에 왔습니다. 옥상 정원인데 아무도 없죠. 날이 엄청나게 덥습니다. 구리에 가면 구리에.